안산시 강원향우회가 개최한 제1회 송년의 밤이 지난 13일 한양대학교 게스트하우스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강원향우회 단체들은 한 해 동안 노고를 격려하고 안산시의 발전을 바라는 주민으로서 상호간 소통하며 우의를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1부와 2부 행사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내빈과 강원향우회 소속 회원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1부에는 안산국악원의 신나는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강원향우회 회장단 소개, 내빈 소개, 자랑스러운 강원인상 시상, 경기도의회 의장상 시상, 내빈 축사, 사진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2부 행사에서는 게스트하우스 지하 컨벤션홀에서 맛있는 뷔페 식사와 함께 대부도 김장식 가수와 서해숙 가수가 초대 가수로 등장해 신나는 노래로 강원향우회 송년의 밤 행사의 흥을 돋우며 행사를 즐겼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송구하게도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리고 먼저 이석을 하게 됐습니다. 지영환 의장님 초대 감사드리고요. 강원향우회 여러분들의 송년의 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 안산, 어떤 도시를 원하십니까? 어떤 도시요? 네, 잘 사는 도시, 떠나지 않는 도시, 또 함께 우리가 미래를 꿈꾸는 도시 만드는 일에 우리 강원향우회 여러분들이 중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혼자의 역할이 아니고요. 2,300여의 공직자분들과 우리 선출직에 계신 우리 김철민 국회의원님 함께 하셨는데요. 김철민 국회의원님, 김석훈 위원장님, 서정현 우리 위원장님 비롯해서 정승현 의원님, 이혜경 의원님도 함께 하셨는데요. 저희가 꿈꾸는 도시 안산은 이렇습니다. 누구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 안산을 우리가 그려봅니다. 그 일에 있어서는 이념이나 지역이나 종교의 그런 벽이 아니라 안산을 위한 그런 행정, 안산을 위한 영역을 넓혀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년 한 해는 우리 강원 향우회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런 미래가 열리는 멋진 한 해가 되길 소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늦었는데 이렇게 저한테까지 마이크를 먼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네. 강원향우회 송년의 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작년에 안 좋았던 일들 모두 떨쳐버리시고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안산 통합을 위해서 우리 강원향우회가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송광호는 안산시
예, 반갑습니다. 김철민입니다. 와서 뵈니까 연말에 뵙고 싶었던 밴드를 이 자리에 한꺼번에 뵙게 돼서 오늘 이 자리에 오기를 참으로 잘했다라는 생각 들고요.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지용환 강원향우 회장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산시가 조금 타도시에 비해서 인구 많이 빠져나가는데요. 가능하면 임민근 시장께서 좋은 정책도 많이 마련하고 계시지만 시장 혼자의 힘만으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강원 향우들께서 안산시가 타도시에 비해서 경쟁력 있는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 향우들께서 곰곰이 좀 고민해 보시고 좋은 정책들이 있으면 앞에 계시는 많은 정치인들에게 좀 내놓으시면 그 정책들을 담아서 안산시가 백년 도시 그리고 경쟁력 있는 도시로 나갈 수 있는데 우리 강원 향우들께서 좀 많은 역할을 좀 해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2024년도가 올해보다 좀 더 나아지리라는 법은 없겠지만 그래도 늘 희망을 가지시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희망의 한 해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소망하시는 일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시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고 늘 강원향우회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철민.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안산 당협위원장 서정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를 강원향우회 고문 변호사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정치 입문하기 전에 고문 변호사로 활동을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강원도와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7살 그리고 5살 두 아이 키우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의 뿌리가 강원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강원도를 더 특별히 애정합니다. 그래서 오늘 꼭 초대해 주시고 오늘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저에게까지 이렇게 인사 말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국내적으로 많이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 많이 힘드셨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우리 모두에게 고생 많으셨다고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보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강원도가 중심이 돼서 그리고 우리 안산을 이끌어 주셨고 그리고 우리 안산의 중심이 또 강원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려운 여건이지만 그래도 힘내시고 우리 오늘도 뿌듯하게 그리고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무 이 성대한 이런 행사 준비해 주시느라 지용환 회장님 비롯한 우리 강원향우회 임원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즐기고 행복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식사하시고요. 단원갑 고영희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제가 좀 다른 일 때문에 늦어가지고 제가 좀 실례를 했고요. 아까 인사를 못 드리고 이렇게 식사 중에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지용한 우리 회장님은 그동안 안산에 또 재건축이라든지 동네 주거환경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오랫동안 하셨다가 이제는 고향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고향이 그리운 우리 서로 동지들에게 서로 위안이 되는 이런 모임을 아주 잘 만드시고 단결을 하면서 활성화시킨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뒤에서 우리 홍일호 고모님을 비롯한 또 많은 분들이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인구수에 비해서 안산에서는 우리 강원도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안산에서의 그 비중, 그 영향력이 큰 모임이 바로 우리 강원 향우회인데요. 앞으로 저도 항상 옆에서 함께 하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기댈 수 있는 둔덕이 되고 함께 호흡을 하면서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내년에도 많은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가수 김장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예, 강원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머님 따라 공시 사러 가면 멍멍개가 내린 일정 날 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간다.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것도 불안 벌만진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우리 쌀 하나 인도장에 가면 사보려나 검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 높에 두고 고민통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약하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불만 흉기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약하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불만 흉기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이래도 한 세상도 저래도 한 세상인데 호박같이 둥근 세상 둥글둥글 살아갑시다. 잘나면 잘난 대로 못나면 못난 대로 복자대로 살면 되는 거지. 천나도 빈수 나도 빈수 홍수도 홍수보다 왕복차 없는 열차 인생 열차 멋지게 살아갑시다.
신나게 달려갑시다.
그 이름은 서해숙님이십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조금 진정하시라고 조용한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외롭고 쓸쓸하지만 내가 가야 할 인생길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정녕 고난의 길이라지만 우리 가야 할 인생길 아무도 몰라도 좋아. 강원향우회 가는 이 길 나의 꿈 피어나듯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여러분 박수 좀 주세요. 식사들 다 이만큼 하셨죠? 좀 조용한 노래 드리고 다들 다 준비하고 계세요.
아무도 몰라도 좋아. 강원향우회 가는 이 길을 나의 꿈 피어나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모두 걸고 사랑하고 싶은 남자, 사랑받고 싶은 여자, 보면 볼수록 아름다운 내 사랑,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대, 향기 없는 꽃이라 해도 좋아. 그대와 나 함께할 수 있다면 바라만 봐도 그냥 좋은 사랑, 내 인생의 마지막 남자, 사랑합니다. 오직 한 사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내 인생을 모두 걸고 사랑하고 싶은 남자, 사랑받고 싶은 여자, 보면 볼수록 아름다운 내 사랑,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대, 향기 없는 꽃이라 해도 좋아. 그대와 나 함께할 수 있다면 바라만 봐도 그냥 좋은 사랑, 내 인생의 마지막 여자 사랑합니다. 오직 한 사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직 한 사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